그럼 또 다음 이슈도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지난번에 저희 강원 기자회견 나와서 이 알펜시아를 두고 이제는 더 이상 혈세 먹는 하마가 아니라 혈세 먹는 악어다.
지금은 이제 하마에서 조금 살이 빠져서 돈 먹는 악어 정도 됐습니다. <laughs> 악어.
악어. 예.
케이에이치 강원개발 주식회사라는 기업에 낙찰이 됐는데요. 이제 매각을 추진한 지 십 년 만에 이제 민간 매각이 됐는데 이제 강원도 입장에서는 좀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아요. 좀 이 매각 과정에서 좀 뒷이야기 있으면 선배님 좀 해주시죠.
어, 워낙 <clears throat> 보안이 워낙 철저한 사안들이다 보니까 어쨌든 기업의 엠앤에이와 관련된 일이니까 그래서 뭐 제가 딱히 뭐 이렇게 <laughs> 드릴 얘기가 없, 없을 것 같지만 이제 분위기와 감 뭐 이런 걸 기자의 촉 이런 것만 좀 말씀드리면 저는 될 것 같다는 뭐 반은 맞췄어요.
<laughs> 네. 네. 음. <laughs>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어, 네, 네.
어,
반은 <laughs> 맨날 제가
<laughs>
거기일 거다.
맨날 맞췄다고 지금 <laughs> 알펜시아 얘기만 나오면 맨날 맞췄다고 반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예전에 해외 기업 인수설 나올 때도 국내 기업이다라는 거 저희 쪽에 와서 처음으로 한번
어, 어, 예, 맞,
그것도 맞추, 맞추신
그때,
예, 예, 맞췄죠.
거죠?
예, 다 맞췄습니다.
예, 계셨잖아요.
네.
<laughs>
요번에 오 차 공개 입찰에서 된 거죠.
네.
오 차, 오 차 공개 입찰은 될 거라는 그런 촉은
네. 음.
아,
일단은 이제 네 번의 공개 입찰과 그 두 번의 수의계약 과정에서 단 한 번도 그 참여 기업이 노출된 바가 없습니다.
네. 음.
근데 요번에 오 차 공개 입찰에서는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됐어요.
아.
처음 있는 일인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눈치 싸움이 치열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결국에는 보증금을 누가 많이 내느냐, 보증금 제일 많이 부른 기업이 그냥 가져가는 공개 입찰이 구조상 제일 많이 내는 기업이 가져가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팔천억대, 칠천팔백억대까지 이제 그 지난 방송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네,
네.
마지노선이라고 이야기
일조 원의 감정가에서 어, 네 차례 공개 입찰을 거치면서 이십 퍼센트 합법적으로 다운이 가능한 이십 퍼센트를 인하를 해서 팔천억, 그 칠천팔백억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팔려고 했는데 칠천억대로 재조정했다는 소문이 굉장히 파다하게 돌았어요.
음.
끝까지 뭐 확인해주지 않았지만 뭐 사실 지금 이제 나오니까 그게
아, 전부터 훨씬, 네. 드러났네요. 네.
드러났죠.
맞았죠.
네. 네.
예, 그게, 그게 맞고 뭐 그런 것들이 뭐 가격에 대한, 뭐 가격에 대한 얘기는 저 지난 방송에서도 계속 이게 과연 시장가가 정하는 것이 맞냐, 음.
네.
아니면 인위적으로 이렇게 어, 일조에서 이십 퍼센트를 해서 팔천억을 도와 강원도개발공사에 책정한 이 가격이 맞냐, 이 가격에 대한 이제 이 가격 인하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다운시키는.
음.
시작했다는 걸 봤을 때 오 차 입찰은 될 것이다라는, 음, 뭐 저만 그렇게 감을 잡진 않았을 거고 대부분의 뭐, 어, 기자들뿐만 아니라 뭐 관계된 사람들도 오 차 입찰은 좀 굉장히 기대하는 분위기가 이제 팽배했다.
최종 낙찰될 것이다. 아, 예. 네. 음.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그 오 차 입찰 낙찰가가 칠천백억 원이었죠.
네네네.
네, 낙찰 그룹 대 케이에이치그룹이라는 게 낯설어서 이 금액을 전부 확보할 수가 있는 건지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고 도대체 뭐 하는 그룹인지도 좀 궁금했거든요.
네.
아마 최문순 지사 전담 마크 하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laughs>
<laughs> 그죠? 네, 혹시 네.
아니, 지사님 이런 얘기 저한테 해주시지 않으시거든요. 예.
<laughs>
일단 저도 좀 생소한 기업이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뭐 일단은 다 상장, 일단 상장사라는
아.
음.
점에서, 상장사라는 점에서 뭐 크게 의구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이고요.
음.
케이에이치그룹은 이제 코스피 상장사인 케이에이치 필룩스 조명회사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음.
그리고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이제 아이에이치큐. 아이에이치큐는 저희가 아는 기업입니다. 이제 흔히 이제 아이에이치큐 안에 이제 사이더스
음.
네.
아, 네네네.
에이치큐가 이제 들, 들어가 있어요. 사이더스 에이치큐에는 저희 뭐 장혁이라든지, 제가 여기 좀 갖고 왔는데 뭐 오연서, 예, 어,
<laughs>
어, 유명 배우들이
예, 뭐 팬,
아,
들어가 있네요.
예,
네네네.
네.
팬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런 이제 아이에이치큐가 있고요.
음.
가장 유명한.
그럼 이 케이에이치그룹이 알펜시아를 그러면 어떻게 활용하겠다라고 좀 계획을 내놨나요?
일단 골프장을 좀 더 짓겠다. 지금 골프장 두 개가 있는데 알펜시아 골프장이 사십오 홀 규모입니다.
아, 네. 음.
사십오 홀. 그래서 뭐 굉장히 한 칠십, 팔십 홀 이상까지도 종합적으로 어, 확대되지 않을까 싶고요. 주변 부지를 그래서 좀 더 매각을 하겠다. 그래서 총 한 백칠십만 평방미터 정도의 추가 부지를 더 개발을 하겠다. 그러면 이제 일조 원 정도를
음.
어.
생각하고 추가 개발, 아마 이제 투자자를 모집을 하겠죠.
네.
어, 투자자를 모집을 하고 이제 아울렛을 유치하겠다는 음, 생각도 있, 있고, 골프장 외에는 경쟁력이 좀 많이 떨어져서 볼거리가 주변에는 많이 있지만 알펜시아 자체는 아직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확충하겠다.
음. 네, 그렇죠. 음.
어, 그런 계획을 일단 내놨습니다.
근데 그걸 하려면 자금이 필요한데, 그럼 그 자금 조달 계획은 뭐 좀 밝힌 게 있나요?
밝히지 않았어요. 예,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추후 브리핑을 통해서 어, 자금 조달 계획을 밝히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뭐 제 생각인데 칠천백억 정도는, 어, 칠천백억은 아마 뭐 케이에이치그룹이 부담을 할 것 같고요.
어, 네. 어떻게 하겠다네. 네. 음. 네.
이제 추가 개발 계획은 이제 투자자를 별도로 모집하는, 그래서 이제 추가 개발 계획은 좀 더 지켜봐야, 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모집해서. 음.
예.
네. 거기 이제 근무하는 직원들도 좀 고용 문제에 대해서 좀 걱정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케이에이치그룹에서는 일단 고용을 승계하겠다.
백 퍼센트 하겠다고 했어요.
네, 그렇게 밝히기는 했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이제 잘 진행이 될지는 또 계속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 고용승계 문제는 사실 당연해요.
네.
어떻게 보면 사백칠십 명 정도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제 생각에 일단 케이에이치그룹 대안이 없을 거예요.
네. 네.
그 평창이라는 작은 지역에서 어, 이분들을 뭐 해고한다 그러면 뭐 이분들은 이제 어쨌든 전문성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갖추고 있는 사람들인데 뭐 어디서 고용을, 일단 고용을 할 수 있는 파이 자체가 없는 동네이기 때문에 고용 승계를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음. 네.
어, 고용 승계. 다만 이제 통상적으로 일단 이런 인수합병 과정에서 고용 승계가 통상의 사례들을 볼 때 한 삼 년을 넘지 않았다. 그렇다면 사실 고용 승계가 안 이루어진 거라 봐도 무방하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한 고용 승계를 하되 이 기한을 언제까지 보장해 줄 거냐, 이게 앞으로, 이 부분이 앞으로 조금 갈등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려가 되는.
좀 줄다리기가.
음.
예.
그 고용 전원, 뭐 회사 측에서 전원 승계하기로 했다고 해도 의무는 아닌 거는 맞고요.
네.
이제 개별적으로 추후에 실제로 근로계약을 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근로 조건이 다 세부적으로 결정이 될 텐데, 뭐 급여라든지 근로 조건 중에 급여,
음.
음.
뭐 근로계약 기간, 뭐 근로 시간, 뭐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돼서 근로계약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뭐 십 년, 저도 뭐 십 년이 법에 정해져 있는지는 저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지만, 그거는 당사자 계약이 우선이거든요. 근로계약에서 삼 년으로 정했으면은 뭐 법보단 우선하니까요, 계약이.
음.
그래서 과연 뭐 십 년까지 보장해 줄지, 삼 년, 사 년, 오 년 뭐 계약 기간은 어, 어떻게 될지는 나 추후에 계약할 때 문제가 될 테지, 지금 상태에서는 세부적인 것까지는 아직 나오진 않은 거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뭐 약속을 했으니까 지키려고는 하지만 근로계약 조건이 지금 있는 조건을 충, 어, 상회하지 못한다면 또 근로자 측에서는 또 반발할 테고, 또 사용자 측에서는 또 근로조건 자기한테 유리하게 하려고 할 테니 또 분명히 문제는 될 거예요.
음.
근데 그, 그 이후에는 당사자 간의 계약 문제이기 때문에 도나 이제 뭐 법에서 관여하기 힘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재배치를 통한 또 이제 직원들의 재배치를 통한 아마 솎아내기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런 부분도 좀 우려를 해야 되는데, 골프장의 전문성을 갖춘 사람을 예를 들어 호텔에 로 보낸다든지, 사실 하기 어렵거든요. 뭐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도 이제 추가로 우려되는 상황이니까 뭐 그런 부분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남은 매각 작업도 차질 없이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좀 계획이 또 실행이 잘 옮겨지는지 저희들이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